안녕하세요, 아센타입니다. 지금부터 참 쉬운 물음표 과학 시리즈 우주 신비한 은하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참 쉬운 물음표 과학 시리즈 우주 신비한 은하 부분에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우주의 탄생인데요. 약 백오십억 년 전 우주는 하나의 점이었습니다. 이 점이 어떤 힘에 의해 대폭발, 즉 빅뱅이 일어났고요. 은하의 범위인데요. 은하는 해처럼 스스로 빛나는 별 수천억 개와 성운 따위가 모여있는 거대한 집단을 말합니다. 우리가 가장 가까운 은하는, 우리와 가장 가까운 은하는 안드로메다이고요. 적도 위쪽에서 직접 눈으로 관찰할 수 있고요. 안드로메다는 지구에서 무려 이백만 광년이나 떨어져 있습니다. 은하의 모양인데요. 은하는 별들이 무리지어 있고요. 이를 성단이라고 하고요. 모여있는 모습에 따라 산개성단, 구상성단이라고 하고요. 산개성단은 흩어져 가는 모양이고 구상성단은 별들이 둥글게 모여있는 형태입니다. 은하계는 별과 별 사이 엷긴 하지만 먼지와 같은 많은 물질이 있고요. 이를 성간물질이라고 합니다. 성간물질을 주로 수소로 이루어져 있고 수명이 다한 별이 폭발하면서 나온 물질, 별과 별이 부딪혀 폭발한 물질이 포함됩니다. 성간물질이 모여있는 곳은 성운이라고 하고요. 성운 물질이 모여 새로운 별이 탄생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설계된 것은 첫 번째, 우주의 탄생, 두 번째, 은하의 범위, 세 번째, 은하의 모양에 대해 설계가 되었고요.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지구에서 보이는 별은 몇 개나 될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 우주는 낮도 밤도 깜깜할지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지구에서 보이는 별은 몇 개나 되는지 더 자세히 알고 싶고요. 두 번째, 우주는 낮도 밤도 깜깜할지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참 쉬운 물음표 과학 시리즈 우주 신비한 은하 부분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우주의 탄생, 은하의 범위, 은하의 모양 등등에 대해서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